반갑습니다. 별로 안 반가우신 것 같습니다. 반갑습니다. 예, 아유, 이렇게 넓은 예배당이 하나님을 사랑하는 성도들로 가득 채워져서 함께 예배하고 함께 은혜를 나누는 시간들이 빨리 왔으면 좋겠습니다. 참 아쉽게도 아직은 현실적으로 그러지 못하고 있어서 참 마음이 아픈데요. 우리가 빨리 속히 나라가 회복이 되어지고 전 세계가 회복이 되어져서 우리가 함께 마음껏 예배할 수 있는 시간이 빨리 왔으면 좋겠습니다. 우리 함께 하나님 말씀 잠깐 나누도록 하겠습니다. 사도행전 이 장 사십삼 절부터 사십칠 절까지의 말씀인데요. 자, 우리 같이 함께 사도행전 이 장 사십삼 절부터 사십칠 절까지의 말씀, 저희 교회의 창립 비전 말씀입니다. 우리 같이 한 목소리로 같이 읽도록 하겠습니다. 시작. 사람마다 두려워하는데 사도들로 말미암아 기사와 표적이 많이 나타나니 믿는 사람이 다 함께 있어 모든 물건을 서로 통용하고 또 재산과 소유를 팔아 각 사람의 필요를 따라 나누어주며 날마다 마음을 같이하여 성전에 모이기를 힘쓰고 집에서 떡을 떼며 기쁨과 순전한 마음으로 음식을 먹고 하나님을 찬미하며 또 온 백성에게 칭송을 받으니 주께서 구원받는 사람을 날마다 더하게 하시니라. 아멘. 제가 몇 년 전에, 한 삼 년 전인가 아마 왔었던 것 같고, 그 전에도 왔었던 것 같은데요. 그때도 이제 잠깐 나누었던 말씀이긴 한데 그것들이 더 많이 구체화되어지고 하나님의 은혜 안에서 비전 빌리지가 많이 잘 세워져 가고 있어서 그 이야기를 잠시 나누도록 하겠습니다. 제가 지구촌 교회에서 십육 년 동안 사역을 했고요. 그리고 이제 이어서 광교지구촌 교회 팀 사역으로 개척해서 사 년 사역을 해서 제가 지구촌 교회에서 총 이십 년 사역을 했는데, 어, 제가 이 큰 교회에서 사역을 하면서 느낀 건 뭐냐면, 우리나라에 참 크고 좋은 교회들도 많이 있지만 지방에 있는 작은 교회들이 사라져가고 있는 사실이 굉장히 마음이 아팠습니다. 그래서 우리나라에서 가장 교회가 어려운 곳, 예수 안 믿는 사람이 어딘가, 통계청 기준 홈페이지, 통계청의 홈페이지에 있는 기준으로 봤을 때 영남 지역이 구 점 팔 퍼센트로 꼴등입니다. 그 중에서도 그 이 함안, 창원, 진해, 마산 이쪽이 그 중에서도 꼴등으로 육 점 팔 퍼센트밖에 되지 않아요. 전국 평균이 대략 한 이십삼 퍼센트 정도 되는데 빨간색에 가까울수록 예수 안 믿는 사람들이 많은, 예수 안 믿는 사람들이 많은 지역이거든요. 아, 그래서 저쪽에 가서 이제 개척을 해야겠다라는 비전을 품고 그쪽에 지역 연구를 통해서 그쪽에 가서 개척을 시작하게 되었습니다. 어, 저희 비전 빌리지는 기독교 마을 공동체 사역을 하고 있는데요. 저희 비전 빌리지의 저희 상징으로 사용하고 있는 저희 마크입니다. 사람 인자처럼 보이기도 하고 산처럼 보이기도 하고 집 지붕처럼 보이기도 하는 저 사람 인자의 저 모습이 공동체를 뜻하고요. 가운데 십자가가 있잖아요. 예수 그리스도를 우리의 개인의 구세주와 주님으로 영접한 사람들의 마을 공동체라는 표현으로 저 마크를 저희가 사용을 해서 저희가 교회를 개척을 했습니다.
지역 연구를 통해서 교회, 농장, 빌라, 학교 이 네 가지 사역을 저희가 하고 있는데요. 교회가 일 년에 여러분 몇 개씩 사라지고 있는지 혹시 알고 계십니까? 한국의 교회가 대략 통계청에 등록되어 있는 교회는 한 오만 사천 개 정도 되고요. 거기서 실제로 예배를 드리고 있는 교회들은 대략 한 오만 개 정도 되는 것으로 저희가 파악을 하고 있는데 일 년에 교회가 삼백 개씩 줄어들고 있습니다. 작년에 코로나로 인해서 더 많이 줄어들 것으로 예상이 되고 교단별 통계가 정확하게 나오지는 않았지만 지금 대략 예상하기로는 작년에만 한 천 개 정도의 교회가 사라졌을 것으로 지금 예상을 하고 있습니다. 굉장히 어려운 상황 속에서 지금 교회들이 버텨가고 있긴 하는 거죠. 그럼에도 불구하고 참 우리 교회들이 각각의 지역에 맞도록, 우리나라도 어떤 상황에 따라서 지금 교회 상황들에 따라 지역에 따라 지금 다르겠지만 그곳에서 교회의 역할을 바로 찾을 수만 있다면 우리나라에도 작고 건강한 교회들이 많이 또 다시 생겨날 수 있고 그 교회들이 하나님 나라를 확장하는 데 있어서 어, 최선들을 다한다면 하나님 나라가 더 빨리 확장이 되지 않을까 그렇게 생각을 합니다. 그래서 저렇게 네 가지 사역을 저희가 지역 연구를 통해서 하게 되었는데요. 저 네 가지 사역을 제가 결정하게 된 이유는 저희가 저쪽에 경남에 있는 함안, 그 옆에 있는 창원의 북면 지역에서 저희가 처음 개척을 시작을 했는데 그곳에서 개척을 시작할 때 제가 주변에 있는 한 삼십이 가구 정도밖에 되지 않는 작은 시골 마을이었는데요. 그 시골 마을에 있는 한 각각의 집들을 제가 하나하나 다 돌아보면서 그 집들에 있는 사람들과 주민들과 함께 면담하고 그분들에게 이 교, 이 지역에 교회가 생기면 이 지역에 어떤 것들을 교회가 감당하고 도와드렸으면 좋겠습니까? 라고 물어봐서 그분들과 함께 면접을 통해서 어, 설문조사를 통해서 저 네 가지 사역을 저희가 구체적으로 시작을 하게 되었습니다. 한 가지 한 가지 사역들을 저희가 자세하게 지금 소개를 드리면, 교회는 기존에 있는 큰 교회에 대한 비전을 가지고 생각을 하기보다는 어차피 농촌 지역에서 지역의 특색에 맞도록 주민과 함께 살아가는 교회를 저희가 비전을 가지고 개척을 시작을 했습니다. 처음에 개척을 할 때 저희가 시골 농가주택을 이제 전세를 얻어서 그곳에서 그 농가주택의 거실에서 개척을 시작을 했습니다. 저희가 이제 저 그 농가주택에서 이 년 동안 저희가 예배를 드렸었는데요. 거실에서 어, 앞에 보면 이제 시골 농가주택 치고는 굉장히 예쁘지 않습니까? 예, 그렇죠. 예, 근데 이제 앞에서밖에 사진을 찍을 수가 없었어요. 뭐 박정우 목사님도 제가 처음에 개척할 때 오셔서 보셔서 아시겠지만, 저희 앞에는 저렇게 도로 쪽에서 볼 때는 데코타일을 붙여서 예쁜 집인데 옆에는 공장 짓는 판넬로 지은 집이기 때문에 옆에는 공장이랑 똑같이 생겼어요. 그래서 제가 사진을 앞에서만 찍었습니다.
저렇게 쪽에서 개척을 하고 저희 가족 네 명이 개척 예배를 드렸습니다. 네 명이 저렇게 개척 감사 예배를 드리고 열심히 저희가 사역을 했는데요. 저희 교회는 지금도 그렇게 하고 있는데 교회의 절기 그리고 교회 창립기념주일에는 주변에 있는 분들에게 마을 식사 대접을 하는 것이 이제 저희 교회의 성탄절, 뭐 추수감사절, 부활절 이럴 때 이제 저희 교회 행사인데요. 저희 뭐 저희가 처음에는 저희 교회 예배당이 없었기 때문에 마을 회관에서 저렇게 식사 대접을 하고 여름에는 저렇게 그 마을 한가운데 있는 정자에서 어르신들이 이제 다 농사를 짓고 계시니까 점심 때 오셔서 식사하시라고 그래서 이렇게 마을 정자 한가운데서 식사 대접도 하고 또 그리고 이제 제가 농사도 도와드리고 뭐 이런 사역들을 쭉 하면서 열심히 사역을 했습니다. 이렇게 일 년 동안 열심히 사역을 하고 난 다음에 일 년이 지난 다음에 이제 저희 교회가 일 주년 감사 예배를 드리고 전교인이 함께 모여서 일 주년 감사 예배와 함께 그 또 사진을 찍었습니다. 어떻게 되었을까요? 일 년 동안 이렇게 열심히 사역을 했는데, 예, 여러분 예상하는 대로 일 주년 감사 예배를 드리는데 여전히 저렇게 네 명이 함께 예배를 드리고 있었어요. 아, 참 되게 마음이 아프더라고요. 제가 처음에 그 지역에 가서 이제 사역을 시작할 때 그래도 막 기대가 있었어요. 제가 지구촌교에서도 그렇고 오래 사역을 했고 막 여러 번 이렇게 경험을 통해서 겨, 개척 경험을 통해서 교회가 부흥하는, 막 교회가 삼 년 만에 천 명이 되는 그런 놀라운 부흥도 경험을 하고 막 이런 것들을 하고 있었는데 거기 가서 하니까 이게 안 되는 거예요. 이게 되게 마음이 아팠습니다. 처음에 근데 달라진, 처음보다 일 년이 지난 다음에 달라진 게 있었는데, 처음에는 저를 부를 때 동네 어르신들이 농사를 도와드리러 가면 이렇게 불렀어요. 어이, 거기! 이렇게 부르셨거든요. 근데 일 년쯤 지나고 나니까 어르신들이 저를 부를 때 호칭이 달라졌습니다. 어이, 조 목사야! 이렇게 부르시기 바뀌었어요. 아, 그래도 이분들이 이제 내가 목사라는 걸 이제 인정을 하고 계시는구나, 이런 생각이 들었는데, 문제는 교회에서 헌금하는 사람이 저밖에 없었다는 거죠. 생활비가 걱정이 되고 문제가 되니까 이제 생계가 문제가 돼서 저희가 이제 노가다를 시작을 했습니다. 일주일에 삼 일은 제가 밖에 나가서 일용직으로 노가다를 하고 나머지 삼 일은 동네 어르신들 농사를 돕고 이제 사역 준비를 하는 시간이 했어요. 그렇게 해서 저희가 시골 농가주택에서 이 년 동안 열심히 사역을 하고 난 다음에 이 년이 지나고 난 다음에 저희 교회 교인들과 함께 건축을 했습니다. 지금 저희 교회가 건축을 했는데요. 저렇게 건축을 하고 지금 교회 내부의 모습은 이렇습니다. 시골 교회니까 작아서 저희는 좌석수가 지금 한 사십 석 정도 되는데요. 저렇게 예배를 드리고 있는데, 저희가 이제 개척한 지는 올해가 햇수로 이제 칠 년이 됐습니다. 칠 년이 지난 다음에 저희 교회의 모습은, 저희가 올 초에 예배 드릴 아, 의 모습은 이렇습니다.
네, 지금은 사십이 명이 함께 예배를 드리고 있어요. 어, 저희 교회가 이렇게 하나님의 은혜 가운데 이렇게 많이 성장하고 또 이렇게 주변에 있는 사람들에게 복음을 전할 수 있었던 가장 큰 이유는 뭐냐면, 교회가 그곳에서 할 역할들을 그곳에 있는 사람들과 함께 고민하고 그곳에 있는 사람들과 함께 살아가는 목회자의 모습을 가지고 제가 사역을 했기 때문이라고 저는 생각을 합니다. 저희 교회 같은 경우에는 한 달을 사 주로 기준으로 했을 때 두 번째 주와 세 번째 주에는 저희는 헌금을 받지 않습니다. 두 번째 주에는 저희가 어떻게 하냐면 모든 교회 교인들에게 본인이 전도하고 싶은 전도 대상자, 또 구제하고 싶은 구제 대상자를 찾아가서 교회에다 헌금하는 것이 아니라 그 사람에게 밥 사주고 구제 대상자를 도와주고, 교회에다가는 빈 헌금 봉투에다가 내가 이번 주에 누구를 만나서 이렇게 함께 전도 대상자와 함께 밥을 먹었습니다. 커피를 마셨습니다. 그리고 제가 거기에 얼마를 사용했습니다라고 헌금 봉투에, 빈 헌금 봉투에다가 그 내용만 적고 금액을 적어서 교회에다가 두 번째 주에는 내면 어, 저희는 그거를 그 사람의 헌금으로 그대로 백 퍼센트 인정을 해줍니다. 그러니까 두 번째 주는 아예 교회에서 헌금을 받지 않고, 세 번째 주에는 저희가 매년 연말에, 아, 교회에서 사무총회를 하면서 우리 교회가 도와줄 선교사님 네 분, 그리고 지역교회에 있는 교회와 사회복지단체 네 곳, 그리고 마을, 저희 교회 주변에 있는 마을 어르신들 식사 대접과 성탄절 선물비, 그래서 사, 네 번. 그래서 매월 셋째 주에 드려지는 헌금은 다 모아서 그렇게 열두 군데를 정한 곳에다가 저희가 백 퍼센트 그대로 다 보냅니다. 그래서 선교사님들한테 백 퍼센트 보내고, 주변에 있는 어려운 교회, 우리 근처에 있는 어려운 교회나 어려우신 분들한테 다 보내고, 또 교회 주변에 있는 분들한테 선물하는 것으로 저희가 사용을 합니다. 그래서 두 번째 주와 세 번째 주에는 저희가 이렇게 백 퍼센트 다 그렇게 보내고 있습니다. 이렇게 사역을 하면서 교회 교인들과 함께, 성도들과 함께 이 주변에 있는 사람들과 함께 살아가고 그들에게 복음을 전도하는 것이 매주일 그들의 삶 속에서 자연스럽게 전도가 이루어져 가도록, 자연스럽게 선교가 이루어져 가도록 그렇게 사역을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참 영안교회에 있는 그 저기 제가 몇 년, 한 육 년 정도 전쯤에, 어, 이 뭐죠? 제자훈련반을 제가 잠시 와서 일 년 동안 가르친 적이 있는데요. 그분들도 오셔가지고 삼 년 동안 저희 교회가 추수감사절 때마다 주변 어르신들께 식사 대접을 할 때 그 팀들이 계속 와가지고 삼 년 동안이나 마을 잔치하는 걸 계속 도와주셨어요. 그렇게 주변에 있는 분들과 함께 이렇게 또 교회들과 함께 사역을 하고 있습니다. 비전 농장은 저희 교회에서, 어, 어떤 것들을 지역 어르신들께 도와드리면 좋을까요? 이렇게 물어봤더니 농산물을 좀 팔아달라고 많이 부탁을 하셨습니다. 영안교회에서도 그래서 저희한테 굉장히 많이 도움을 주셨잖아요. 고구마도 팔아주시고 저희 이전에 양파즙 같은 것도 많이 팔아주시고 지금도 여전히 많이 여러 가지로 도와주고 계시는데요. 지역 공동체에서, 어, 협동조합을 통해서 이 사역을 같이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저희가 뭐 감식초, 고구마, 감, 뭐 참기름, 들기름, 뭐 꿀도 팔고요, 뭐 흑마늘도 팔고 양파즙도 팔고 포도도 팔고 이런 사역들을 저희가 하고 있습니다. 참 감사하게도 이런 일들을 통해서 주변에 있는 분들에게 복음이 많이 전해지고 있고요. 그분들이 교회에 대해서 굉장히 많이 감사하고 고마워하고 계십니다. 저희들도 얼마나 감사한 일인지 모르겠어요. 저희가 나중에 또 그 농산물을 판매할 때가 되면 제가 또 영, 뭐 그 박정호 목사님을 통해서 부탁을 드리게 될 텐데 여러분들도 많이 동참해 주셔서 시골의 선교를 따로 어렵게 생각하지 마시고 이런 농산물을 팔아주시는 것만으로도 저에게 큰 도움이 됩니다. 또 한 가지 사역은 저희가 비전 빌라 사역입니다. 저희가 이제 비전 빌라는 귀농귀촌 하시는 분들을 돕는 사역이고, 동시에 귀농귀촌 하시는 분들이 잘 정착할 수 있도록 도울 뿐만 아니라 어, 또 그분들이 집을 짓고 살고 계시다가 그곳분들이 이제 소천하실 때 그 빌라를 저희 비전 빌리지에 기증하는 조건으로 도와드리고 있는데요. 일 층에는 은퇴하신 선교사님들이나 목사님들 중에 갈 곳 없는 분들이 오셔서 소천하실 때까지 안식관으로 사용을 하고, 이 층은 이제 그 가출 청소년이나 미혼모들의 임시 보호소로 저희가 사용을 하고 있습니다. 참 감사하게도 저희가 벌써 일 호를 짓고 이 호도 벌써 지었고요. 어, 이게 이제 일 호의 모습이고요. 그 다음에 저희가 지금 또 하고 있는 건 그 학교 사역에서 여기에다가 여덟 채를 비전 빌라를 지으려고 설계 중에 있습니다. 참 감사하게도 이런 사역들을 통해서 은퇴하신 선교사님들도 돕고 지역의 사회복지와 관련된 것들도 저희가 함께 사역할 수 있어서 얼마나 감사한지 모르겠습니다. 학교는 비전 학교는 지금 뭐 공교육이 굉장히 많이 무너져 있고, 더군다나 공교육 안에서 아이들에게 동성애를 뭐 그러니까 죄라는 이야기를 도대체 하지 못하고, 어, 크리스찬 학교들 같은 경우에도 기독교 학교도 오히려 예배를 못 드리고 있잖아요, 지금. 그런 것들을 저희가 어, 하나님의 자녀들을 제대로 잘 양육하지 못하고 있는 상황이라서 저희가 지역에서 하나님의 자녀들을 잘 양육하고 돕기 위해서 이 사역을 시작을 하고, 처음에는 저희가 학사관으로 시작을 해서 나중에 학교로 발전시켜 갈 계획이었는데, 뭐 그 과정 가운데 이야기들이 굉장히 많이 있는데, 어쨌든 결과적으로 보면 저희가 하나님이 학교를 바로 할 수 있도록 저 학교를 저희가 기증을 받았습니다. 뭐 의령군에 있는 대지 면적이 삼천육백 평이나 되는 큰 학교를 저희가 기증을 받았는데요. 뭐 이렇게 강당, 수영장, 식당, 본관, 운동장이 있고, 뭐 교실도 있고, 뭐 뿐만 아니라 그곳에 예, 기숙사, 강당, 뭐 이렇게 예배실, 수영장, 뭐 이렇게 식당, 뭐까지 다 완비하고 저희가 이제 사역을 준비하고 리모델링을 준비하고 있습니다.
저렇게 큰 사역들을 저희 교회에 뭐 사십 명이 저 사역을 어떻게 하겠습니까? 근데 저 사역들을 도와주시는 분들이 제가, 어, 처음에 창원 지역에 내려왔을 때 마산 씨비엠씨라고 그 기독 실업인 협회에서 제가 지도 목사를 일 년 반 정도 했는데요. 그곳에 계신 분들과 함께 비전 아카데미 후원의 밤을 시작을 해서 그곳에 이제 후원 이사들을 모집을 하고 그분들과 함께 이렇게 사역들을 같이 준비를 해서 그분들이 지금 많이 사역들을 도와주고 계십니다. 근데 물론 이게 학교를 시작하는 게 한두 푼 갖고 할 수 있는 일이 아니기 때문에 굉장히 많은 분들이 이제 뭐 도움이 필요하고요. 그래서 요즘에 그 코로나 때문에 어려움을 당하시는 분들도 많이 있지만 코로나와는 별로 그렇게 많이 상관없이 이렇게 경제적으로 어려움을 당하지 않은 분들은 요즘에 코로나가 지금 시간이 오래 되어 가면서 보복 소비라는 것들을 하신다고 그러시더라고요. 그 보복 소비 저도 한번 해보고 싶은데 그런 분들에게 제가 꼭 부탁을 드립니다. 보복 소비 말고 거룩한 소비를 하실 수 있도록 제가 도와드리겠습니다. 이 땅에 하나님 나라 자녀들을 함께 양육하고 키워내고 이 지역사회를 살릴 수 있는 귀한 사역에 제가 거룩한 소비를 하실 수 있도록 도와드릴 테니까 영안교회를 통해서 연락 주시면 제가 어떻게 하면 거룩한 소비를 하실 수 있는지 함께 그 비전을 나누었으면 좋겠습니다. 비전 빌리지라는 건 그래서 이렇게 교회, 농장, 빌라, 학교 이 네 가지 사역을 통해서 지역사회를 살리고 그곳에서 하나님 나라를 확장해 나가는 복음의 첨병의 역할을 하고 있는 것들이 비전 빌리지인데요. 어, 그리고 이것들을 하기 위해서 저희가 교회법인, 협동조합, 조합 설립, 사회복지법인, 학교법인, 장학재단 설립 등을 이렇게 순서대로 저희가 진행해 가고 있습니다. 제가 비전 빌리지 사역을 처음에 칠 년 전에 이야기를 할 때는 아우 저걸 어떻게 해, 저 많은 사역들을 어떻게 해라고 말씀을 하셨어요. 왜냐하면 저희가 시작할 때 아까 처음에 보셨던 것처럼 농가주택의 거실에서 시작을 했잖아요. 그러면 이제 그 많은 사역들을 할 수 있을 거라고 많은 분들이 생각을 안 하셨는데 참 신기하게도 지금 칠 년이 지난 시점에서 이렇게 하나님께서 놀랍도록 그 일들을 해 나가고 계십니다. 저희들이 그걸 볼 때마다 저도 깜짝깜짝 놀라고 저도 사역을 제가 하면서도 야 정말 이게 되는구나. 하나님이 주신 비전에 따 막 에 맡기고 저희가 그것에 순종했을 때 하나님께서 하시는 놀라운 일들을 제가 이렇게 매 순간순간 매일매일 이렇게 경험하면서 살아가고 있습니다. 뭐 중간에 어려운 일도 많았고 포기하고 싶은 일 때도 굉장히 많이 있었는데요. 그때마다 박정근 목사님이 가장 많이 용기를 주셨고요. 조 목사 열심히 해보고 하다가 안 되면 언제든지 우리 교회로 와 이러셨던 말씀해 주셨던 그 말씀이 전 아직도 너무 가슴에 남아 있습니다. 그 이후에도 비전 빌리지에 가장 많이 후원해 주고 계시고 지금도 가장 많이 후원해 주시고 또 도와주시고 격려해 주시는 박정근 목사님 덕분에 제가 이렇게 사역을 포기하지 않고 이렇게 해올 수 있었던 가장 큰 감사한 분을 말씀해 감사한 분이 누구냐라고 물어보면 저는 박정근 목사님, 하나님 다음으로 박정근 목사님이라고 말씀드릴 정도로 이렇게 도와주고 계시는데, 이렇게 함께 꿀 수 있기 때문에 함께 비전을 보고 함께 그 비전을 위해서 동참하고 그것을 위해서 노력하는 분들이 있었기 때문에 이 사역을 저희가 할 수가 있었습니다.
여러분들도 함께 동참해 주셨으면 좋겠고요. 이 비전을 함께 꾸셨으면 좋겠고, 우리나라를 위해 또 하나님 나라를 위해 하나님 나라의 자녀들을 위해 이 사역들을 우리가 함께 그렇게 비전을 꾸어갔으면 좋겠습니다. 저희가 마지막으로 그 저희가 그동안 해왔던 사역들을 영상으로 만들었는데요. 그 영상을 끝으로 저는 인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사람이 넘치기보다 사랑이 넘치는 교회, 섬김을 원하기보다 섬김의 기쁨 알아가는 교회, 세상이 주목하기보다 주님이 주목하는 교회, 화려한 겉모습보다 중심이 주를 향한 교회, 주님이 피로 사신 아름다운 교회, 서로를 사랑함으로 하나 되는 교회, 주님이 머리 되신 거룩한 교회, 우리 함께 만들어 가요. 내 작은 생각보다도 하나 됨의 소중함 아는 교회, 세상에 알려지기보다 서로가 서로를 깊이 아는 교회, 주님이 피로 사신 아름다운 교회, 서로를 사랑함으로 하나 되는 교회, 주님이 머리 되신 거룩한 교회, 우리 함께 만들어 가요.
주님이 피로 사신 아름다운 교회, 서로를 사랑함으로 하나 되는 교회, 주님이 머리 되신 거룩한 교회, 우리 함께 만들어가요. 주님이 피로 사신 아름다운 교회, 서로 사랑함으로 하나 되는 교회, 주님이 머리 되신 거룩한 교회, 우리 함께 만들어가요. 우리 함께 만들어가요.
어, 우리 시간에 두 분의 또 선교 현장 이야기를 함께 들었습니다. 어, 이 이야기는 그분들의 이야기가 아니라 또 우리의 이야기인 줄 믿습니다. 또 하나님의 이야기인 줄 믿습니다. 이 시간에 들은 이야기들을 중심으로 같이 한번 기도하기 원합니다. 먼저는 우리 비전 빌리지 사역과 조항철 목사님을 위해서 기도합시다. 하나님께서 허락하신 비전을 온전히 붙들고 인도하시고 모든 필요한 것을 공급하여 주소서. 함안 비전교회가 지역사회와 호흡하고 복음으로 사람을 세우는 교회 되게 하소서. 비전 농장, 빌라, 학교가 그리스도의 사랑으로 섬기며 많은 사람들이 하나님의 나라의 꿈을 꾸는 곳이 되게 하소서. 사역을 감당하시는 조항철 목사님, 그리고 그 가정을 축복하시고 마르지 않는 은혜로 가득 채워 주소서. 두 번째로는 우리 키르키즈의 서용산 손사라 선교사를 위해서 기도합시다. 현지 사역자들, 제이 교회를 시작하는 스타스 네라 부부, 이걸 알레 아릅점 형제를 하나님께서 말씀으로 충만하게 하시고 영적 리더로 온전히 세워 주소서. 청년들 중심으로 시작되는 이 중보기도 사역 가운데 함께 하시고 영성센터, 비즈니스 선교센터를 통해서 하나님의 원하시는 새로운 사역의 모델을 세워 주소서. 팔월 말에 있는 우리 정교인 수련회, 또 구월부터 다시 시작되는 현지인 목회자를 위한 설교학교, 사역반 제자훈련 사역 가운데도 주님 함께하여 주옵소서.
또 우리 선교사님들 코로나로 고생 많이 하셨는데 선교사님들의 안전과 건강을 위해서 또 사역 가운데 더욱 하나님과 친밀하여 사역에 은혜가 넘치게 해달라고 우리 두 개의 기도 제목이 화면에 계속 번갈아가면서 나오겠습니다. 이 기도 제목을 보면서 하나님 앞에 간절히 기도하고 개인적 기도의 시간을 갖도록 하겠습니다. 함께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시간 마음을 모아서 기도합니다. 아버지 하나님께서 허락하신 이 놀라운 사역들 아버지를 찬양하고 아버지 하나님의 이름을 높여드립니다. 하나님께서 이 모든 일들을 하신 줄 믿습니다. 주여 감사합니다. 주님 영광 받아 주시고 아버지 이 땅 가운데 이 놀라운 사역들 통해서 하나님의 나라가 세워질 수 있도록 축복하여 주시옵소서. 아버지 우리 함안의 창원의 이 비전 빌리지 사역을 주님 도와 주시옵소서. 하나님께서 우리 조항철 목사님과 그 가정 가운데 이 비전을 주신 줄 믿습니다. 아버지께서 계속해서 인도하여 주시옵시고 모든 필요한 것들을 주님 공급하여 주옵소서. 아버지 이 교회가 지역사회와 긴밀하게 호흡하고 하나 되어지고 정말 사람을 하나님의 말씀으로 세우는 교회가 될 수 있도록 주님 축복하여 주시옵소서. 비전 농장에 대한 비전, 비전 빌라, 비전 학교, 이 모든 사역 가운데 십자가의 능력이 드러나게 하여 주시옵시고 그 속에서 그리스도의 사랑으로 섬김이 있고 그리스도의 사랑으로 그리스도의 은혜로 아버지 그 사역들 계속 세워져 가고 아버지 아버지 그곳을 통해서 많은 사람들이 하나님 나라의 꿈을 꾸는 그런 장소, 그런 아버지 역사가 될 수 있도록 사역이 될 수 있도록 주님 도와 주시옵소서. 하나님의 나라가 아버지 이곳을 통해서 더욱더 크게 세워지고 아버지 많은 사람들의 마음 가운데 그 하나님을 향한 그 마음이 아버지 하나님 충만히 채워질 수 있도록 아버지 도와 주시옵소서. 이 사역을 통해서 헌신하고 계신 우리 조항철 목사님과 사모님과 그 자녀들을 좀 축복하여 주시옵시고 아버지 늘 가정을 그 마르지 않는 아버지 그 하나님의 놀라워진 샘물로 가득 채워 주시기를 간절히 기도합니다. 아버지 하나님의 우리 키르기스탄에 있는 서용사 손사라 선교사님을 주님 기억하여 주시옵소서. 아버지 이 선교사님 정말 코로나로 정말 어려운 가운데 참 지켜 지켜주심을 감사드립니다. 아버지 그 어려움 속에 사역을 멈추지 않았습니다. 내 목숨도 아까워하지 않고 사역하였는데 아버지 그 사역을 더욱 축복하시고 기름 부어 주시옵소서. 특별히 아버지 키르기스탄 계속 세워지는 교회의 역사들을 주님 기억하여 주시옵소서. 우리 스타스 목사님 전사님 통해 세워지는 이 교회, 아버지 이 교회를 축복하시고 아버지 그곳에 건강한 교회가 또 한번 세워지게 하여 주시옵시고 지에스 파이브 지역에는 이걸 아르 형제들을 주님께서 붙잡아 주사 이들이 하나님의 말씀으로 세워지는 말씀으로 무장하는 역사가 있을 수 있도록 아버지 도와주시옵소서. 아버지 부흥의 그런 교회가 아버지 청년들이 기도하기 시작했습니다. 그들의 기도가 끊어지지 않게 하시옵시고 그들이 늘 하나님 앞에 무릎 꿇고 기도하고 나아갈 때마다 그들의 심령을 만져주시고 그들의 인생과 삶을 붙들어 주시고 아버지 어떻게 하나님 가운데 인생을 살아야 될지를 결단하고 생각하고 고백하는 아버지 그런 놀라운 역사가 있을 수 있도록 아버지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아버지 또 아버지 영성센터 또 비즈니스 선교센터를 계속해서 아버지 사역을 확장해 나가고 있습니다. 아버지 이 모든 것들이 하나님이 하신 줄 믿습니다. 우리가 힘을 내서 우리가 능력으로 우리 어떤 것을 하지 아니하고 오직 하나님의 것으로 이 모든 것을 하고 있는 줄 믿사오니 하나님께서 이 사역을 계속해서 확장시키시고 아버지 계속해서 세워주시길 간절히 기도합니다. 아버지 준비되고 있는 사역들이 있습니다. 아버지 정규 수련회가 준비되고 있고 아버지 현지 목회자를 위한 설교학교가 준비되고 있습니다. 아버지 사역반과 제자훈련을 준비하고 있습니다. 이 모든 사역들을 하나님께서 붙잡아 주시옵시고 아버지 선교사님께 지혜를 주시고 우리 선교사님의 마음에 열정을 주시고 아버지 또한 아버지 이것을 능히 감당할 수 있는 능력을 주셔서 이 사역들이 하나님의 뜻과 하나님의 계획과 하나님의 인도하심 가운데 순적하게 인도받을 수 있도록 아버지 도와주시옵소서. 때로는 아버지 하나님의 어려움이 있을 수도 있습니다. 그러나 그 어려움 가운데 포기하지 않게 하시고 살아계신 하나님 여호와 하나님 바라보면서 그 길을 걸어나갈 수 있도록 주님 도와여 주시옵소서. 아버지 하나님이시여, 정말 우리의 이 모든 사역들 가운데 하나님의 기름 부으심이 있기 원합니다. 아버지 저 함안 땅에 하나님의 축복이 있기 원합니다. 저 키르기스 땅에 하나님의 축복이 있기 원합니다. 우즈벡 땅에 하나님의 축복이 있기 원합니다. 몽골 땅에 하나님의 축복이 있기 원합니다. 저 김해에 하나님의 축복이 있기 원합니다. 계속해서 우리가 나눴던 이 모든 선교의 기도 제목들 주님께서 들어 응답하여 주시옵시고 아버지 우리가 이곳에서 기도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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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더욱 지원하고 아버지 정말 우리가 할 수 있는 많은 것들을 헌신할 수 있도록 아버지 도와주시옵소서. 하나님 나라 확장에 우리가 동참케 하여 주시옵시고 아버지 정말 하나님 앞에 무릎 꿇으며 순적한 마음과 겸손한 마음과 아버지 온전한 마음 가운데 주 앞에 나아가며 이 사역을 동참할 수 있도록 이 사역을 따라갈 수 있도록 하나님이 앞서가신 그 길을 우리가 한 걸음 한 걸음 밟아나가면서 함께 나아갈 수 있도록 아버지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성령 아버지 함께 하시기 원합니다. 주님 역사해 주시고 주님 인도하시고 주님 함께하여 주시옵소서. 주님, 주님 이 사역 가운데 주님 함께 하시고.